내 삶이 마음대로 사라지지 않아서 기분이 별로였다. 그냥 온종일 집에서만 축 늘어진 채로 지냈다. 일도 손에 잘 안 잡히고 가끔은 노래하는 것도 생각하는 것도 귀찮아지고. 그러다 문득 궁금해진 거다. 나는 왜 기분이 별로일까? 삶이 마음대로 사라지지 않는 건 누구에게나 당연한 거니까 그렇다 쳐도 왜 이렇게 나만 늘어져 있지? 그렇게 생각을 이어가다 보니 문득 알게 된 것 하나는 바로 내가 좋아하는 것들을 내게 안 해주고 있었다는 것. 재빨리 몸을 일으켜서 이것저것 내가 좋아하는 것들을 챙기기 시작했다. 좋아하는 음식을 앞뒤 가리지 않고 주문했다. 벼르고 있던 애니메이션이나 TV 프로그램들을 끝까지 정주행했다. 그림을 그리고 게임을 했다. 그러니까 기분이 놀랍도록 나아지는 것 같았다. 모두의 삶이 서로 다른 이유로 어려운 것처럼 각자의 취향도 각자가 기분이 좋아지는 방법도 다 따로따로 있다는 것을 천천히 알아가고 있다. 혹시 남들만 신경 쓰느라 행복해하지 못하고 있는 친구가 있다면 조심스럽게 말을 걸어보고 싶다. 너는 뭘 좋아해? 나는 애니메이션을 좋아해. 사람들의 시선에서는 어떨지 모르겠지만 난 이게 정말 정말 좋아. 꼭 내가 좋아하는 걸 누군가가 인정해줘야만 하는 건 아니잖아. 그냥 내가 좋아하는 걸 자주 해주면 내 기분이 좋아지는 거였어. 이제야 알게 된 거야. 그래서 궁금해. 너는 뭘 좋아해? 너는 스스로에게 무엇을 줬을 때 가장 기뻐하는 사람이야?